배식 아니야?
여기 한번 더.
야, 진영이 급식 아줌마 같은데.
이거 우리 스테이크랑 같이 싸먹는 거지.
아주머니 많이 주세요.
진영 많이 주세요. 맨날 그랬잖아.
좀만 더 주시면 안 돼? 좀만 더 주시면 안 돼?
뒤에 사람들 먹어야 돼.
아주머니 미워.
이불이면 많이 혼난다. 오케이, 됐어.
음식을 준비해주신 김석진 형님과 박수!
자, 여러분, BTS in Canada 첫 저녁이자 마지막 저녁, 여러분 맛있게 먹읍시다. 잘 먹겠습니다.
오, 진짜
진짜 딱 급식 맛. 와. 야, 근데 맛있는데?
형님, 스테이크가 좀 짜지 말입니다.
네가 소스 있잖아.
형이 처음에 뿌렸지 말입니다.
이거 안 짠 건 내가 뿌린 거고 짠 건 네가 뿌린 거고.
어떻게 할지 말입니다.
아, 뭐야. 오케이.
갑니다. 가면 되나요?
야.
왜? 이 패딩.
야, 몸 좀 있어 보이지 않냐?
야, 진짜 갑옷이야, 갑옷.
패딩. 갑옷.
조진웅 씨 같아 지금 약간 옷이야.
갑옷 입고 있어 지금.
등치가 조진웅 씨야.
자, 간다, 간다. 하나, 둘, 셋. 액션!
무사무효! 무사무효! 한치의 오차 없이 명을 수행할 것입니다. 야! 와, 멋있다.
좋아요. 마이크 떨어뜨린 것까지 완벽했어.
이거 해줘야지. 내가 보기엔 뭐 날이 좋아서.
됐어. 날이 좋아서.
날이 좋아서.
네.
2번은 파리의 연인.
애기야 가자!
애기야!
애기야 가자!
애기야 가자!
아이스크림!
감독님 지금 딱 제가 생각하는 딱 그걸 한번 맞춰보십시오. 어디게요?
관심법이야?
저쪽 스무고개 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사실 다 여기서
들어오고요. 정답입니다. 이쪽이에요.
맞췄어 방금.
감독님 또 이제 거기서 이제 two shot 어디게요? 정답입니다. 자, 가시죠. <laughs>
자, 진, 지민 씨 수정 볼게요. 자, 앉으세요. 수정 볼게요.
형 근데 오디오 안
됐다.
자, 지민 씨 수정 볼게요. 수정 볼게요. 수정 볼게요. 수정 볼게요. 아, 코 한번 찍을게요. 코 한번 찍을게요. 코 한번 찍을게요. 자, 코, 찍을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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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중 찍을게요. 콧구멍.
체력 주셔줘.
네? 오케이, 인중 좋아요.
아니 근데
아니, 뭐야, 카메라 뭐야?
찍을게요. 하나. 아, 또.
하나, 둘.
이제 나는 없다.
뒤에 아무것도 없어?
아니 근데 슬레이트 해야 되니까.
인경 좀 시켜.
형이 슬레이트 해줄게.
아니요, 괜찮아요.
근데 사실 이거 뭐 어떻게 적는지를 몰라 내가. 이것만 해줄라 그랬어. 네가 저 좀 문자 할래? 한 거 끝났는데 뭐라 적어? 세 번째 뭐라 썼잖아, 뭐지?
이상 하나 둘 셋.
말 되는 거잖아요.
아 근데 이거 웃기면 진짜 인정 아니에요?
마이너스 1점.
기억해. 2013년 6월 13일.
2018년 11월 4일.
아니야, 2013년이에요.
그렇지, 마음이 오 데뷔 날.
오.
이게 애드립이지.
그래, 이런 걸 잘해줘야 돼.
이런 게 애드립이야.
자, 오후 우리 데뷔 몇 시에 했냐?
6시로 하자, 6시.
6시 정각. 내가 너에게 반한 시간.
오케이, 자.
정국이.
자, 이쪽입니다.
자, 사랑님 부은 거 잘 감춰주고.
저쪽.
액션!
기억해. 2013년 6월 13일 6시 정각. 내가 너에게 반한 시간.
아, 누구랑 쓸까?
아, 모르겠다.
내가 뭔가 윤기 형이랑 호석이 형이랑 지민이랑 <laughs> 문 열었는데 호석이 형, 윤기 형, 지민이가 딱 있으면 죄송합니다.
아, 몰타의 기운이 나에게 왔으면 좋겠다.
야, 여기서 4명이서 자면 그게 정말 최악 아니냐? 두 명도 올 것 같아. 그럼 4명이서 자는 거네.
아, 이번에는 뭔가
야, 일부러 뛰어다닌다.
뭔가 10등 침대를 쓰고 싶기도 해.
7등 그냥 마음을 비우고 네가 가고 싶은 대로 가야 돼.
다음 번 얘들아, 믿냐?
어?
남자
뭘 믿어? 여기서 믿고 자신 어디?
제발 만나지 말자.
어?
우리 형!
믿는다.
남자 만나지 말자.
호명!
제발.
야, 만나지 보지 말자.
야, 보지 말자, 얘들아. 보지 말자. 어, 보지 말자.
아무도 안 보고 싶다.
알지, 얘들아? 느낌 알잖아.
이게 뭐 큰 의미가 있나?
다음 올라오세요.
나는 이미 내가 5등을 뽑은 순간부터 내 마음은 정했다.
재밌는 여행 되겠어.
어디?
침대 하나 있는 방은 어디예요?
그거 모르겠어요.
자, B가 중앙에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5, 4, 3, 2, 1. 결정. 여러분! 결정. 여러분! 여러분!
우리 둘밖에 없어.
나이스!
반갑다. 반갑다. 반갑다.
아, 여기 4명 잔다고?
야.
야, 밸런스 하자. 우리 제디 해가지고 똑같은 거 나오면 한 침대 4명.
야, 이렇게 되냐?
야,
야, 진이가 방금 의견 던졌어. 밸런스에서 4명이 똑같은 거 나오면 한 침대에서.
아, 그러지 말자.
아, 하자. 야, 재밌겠다. 하자. 아니야.
재밌어?
아니야.
아니야, 수납을 생각해서 기역자로 자는 거야.
요만큼 요만큼.
기역자로. 야, 지민아, 지민 누워. 누워. 그 약간 테트리스처럼. 그러면
띠띠띠리디리
한 명 이렇게 기역자로 가는 거야.
이렇게 하면 4명 할 수 있다고. 아, 가능하네. 잠깐 대댄치 해봐 이거. 둘둘.
대댄치!
대댄치 대댄치 대댄치
아래! 위! 위! 와! 몸 큰 놈들
난 괜찮아. 야, 절대 방해 없어.
액션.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더만. 야,
애드립까지. 야, 좋아.
애드립.
아니 근데 오늘 애드립이 중요한 거예요.
지민 씨, 지민 씨 여기 얼굴 좀 봐주세요. 그래서 여기 한번 눌러주세요. 귀 한번, 예, 다른 데도. 아니, 괜찮아요. 동시에 한번 살짝 그래도 끝나는 걸로. 하나, 둘, 예. 이게 양쪽 동시에 하나, 둘, 예. 얼굴을 살짝 보여주면 고맙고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